잼버리 대회를 전 세계적 망신으로 몰아간 주범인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 지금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대회 이후에 이 주 동안 두문불출하면서 국회에 출석하면 해명하겠다고 변명하시던, 뒤로 미루시던 분 어디 가셨습니까?
용혜인 의원님.
네, 일단 잼버리 관련돼서 지난 행안위 현안질의에 이어서 여가위 현안질의 역시 국민의힘이 파행시킨 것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잼버리 파행의 책임은 여성가족부와 윤석열 정부에게 있습니다. 여성가족부 소관 법률이고요. 잼버리 지원 특별법은. 그리고 조직위원회 운용은 물론 예산과 사업 모두 장관이 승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무위원회 또한 여가부 소관이고요. 조직위원회는 여성가족부를 주무관청으로 하는 공익법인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업은 국가보조금으로 운영되는 국가보조사업으로 이를 관리할 책임 또한 여성가족부 장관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잼버리 사업을 관장하는 기관장으로서 김현숙 장관에게는 이중 삼중으로 법적인 관리 감독 의무와 책임과 권한이 명, 명확합니다. 이보다 더 분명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 잼버리 대회를 전 세계적 망신으로 몰아간 주범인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 지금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대회 이후에 이 주 동안 두문불출하면서 국회에 출석하면 해명하겠다고 변명하시던, 뒤로 미루시던 분 어디 가셨습니까? 대통령도 스카우트 출신이라면서 잼버리를 무한 지원하겠다라고 호언장담하셨던 윤석열 정부의 책임 있는 공직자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조금 전에 여성가족부에서 문자 메시지를 하나 뿌렸습니다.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은 금일 여가위에 불참 통보를 한 적이 없으며 참고인 합의가 되지 않아 여당이 출석 확, 여당 출석이 확정되지 않았고 이에 국회에서 출석 대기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참고인이 합의되지 않으면 장관이 나오지 않아도 됩니까? 위원회가 안건을 정해서 출석을 요구하면 국회법 제백이십일 조 삼 항에 따라서 장관은 출석해야 합니다. 장관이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 참고인 합의를 운운하면서 이곳 여가부, 여가위 회의장에 나타나지 않는 건지 정말 유감입니다. 여가부 직원분들, 장관님 지금 다 어디 가셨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윤석열 정부의 책임을 따져묻는 자리마다 꽁무니 빼고 도망치기에 바쁜지 답답합니다. 일주일 전에 국민의힘이 느닷없이 잼버리 현안 질의가 제일 중요하다고 행안위에서 오송참사 현안 질의를 파행시켰습니다. 그런데 막상 잼버리 현안 질의 하려고 하니까 오늘 정부 측 출석 요구를 핑계, 핑계 삼아서 오늘 이 자리마저도 파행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가부 장관 지금 이곳 국회에서 추격 영화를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잇따른 회의의 파행이 그 다른 이유도 아니라 윤석열 정부의 실정을 감추기 위한 것임을, 그리고 여당 의원들조차 이곳 국회 회의장에서 정부를 방어할 여지조차 없으니까, 그 실정이 명백하니까 이렇게 회의를 파행, 파행시킨다는 것을 오늘 여가부 장관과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스스로 확인해 준 셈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방탄입니다. 심지어는 국민의힘이 그토록 출석시켜달라고 생떼를 쓰던 김관영 전북도지사 출석도 이미 확정돼 있었습니다. 그냥 여야 간사가 지금껏 합의해온 대로 백 번 양보해서 전북도지사와 여가부 장관만이라도 출석시켜서 현안 질의를 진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자리는 파행이 됐습니다. 더군다나 국회의 질의는 일개 국회의원의 요구가 아니라 국민의 요구이고 정당한 의문입니다. 국민 앞에 소상히 해명해야 될 공직자들이 국민의힘 여당 권력의 맹종에서 정치적 중립마저 망각하고 이 집권 여당의 정치적 수작에 어울려서 오늘 회의장 출석까지 거부한 것을 김현숙 여가부 장관 이하 윤석열 정부 공직자들이 깊이 반성해야 됩니다. 정부의 공직 기강이 지켜볼 수 없을 정도로 무너져 있습니다. 다시는 정부가 국회의 부름을 거부하는 이런 비상식적인 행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위원회 차원의 공식적인 경고를 정부 측에 표명해 주실 것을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안건은 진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선례가 정상적으로 회의 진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남길 이유가 국회에게 없습니다. 그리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호소드립니다. 여가부 장관은 회의 출석만 거부한 것이 아니라 요구조, 자, 국회의원이 요구한 자료도 제대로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해줘야 될 담당 공무원들 연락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면 국회 운영 자체가 불가능하고요. 심지어는 저희가 요구한 자료가 여가부에서 답변이 오지 않았는데 여당 의원은 그 자료를 받아서 언론 보도가 나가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편파적으로 자신들 입맛에 따라 자료 제출하고 있는 부분도 문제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위원회가 불가피하게 구속력 높은 수단을 활용해서 정부 관계자의 출석과 자료 제출을 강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눈 떠보니 후진국이 됐다고 하루빨리 그 잼버리 대회를 둘러싼 실정을 해명해 달라는 국민들의 요구를 우리 여가위가 관철시키기 위해서 국회법 제육십오 조에 따른 청문회 개회를 오늘 여성가족위원회가 의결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잼버리 대회를 전 세계적 망신으로 몰아간 주범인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 지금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대회 이후에 이 주 동안 두문불출하면서 국회에 출석.